요 컴퓨터입니다. 요 컴퓨터. 요거 이제 그 수원의 한, 저희 지역 근처는 아니고 수원에 계신 분이 이제 수원에서 이제 병원에서 쓰는 컴퓨터인데, 실제로 이제 이게 뭐라 그래야 되나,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, 뭐 그런 거 있죠. 예. 요걸 가지고 오셨는데 뭐 화면이 안 나온대. 화면이 안 나오고 그래서 뭐 그쪽에서 이제 원래 몇 년 동안 거래했던 컴퓨터 가게인데 거기서 이제 그 출장을 오셔 이거를 파신 거지. 그분께서 몇 년 동안 이제 거래하니까 그분이 파셨는데 화면이 안 나와서 직접 보니까 이제 메인보드 불량이라고 해가지고 15만 원을 청구를 했다고 합니다. 예, 근데 이제 뭐 일단은 수리는 안 하셨어요. 15만 원이라고 이제 구입하신 지는 1년 1개월 정도 되셨는데 AS는 1년을 해준다고 했대요. 예, 근데 이제 1개월이 지나서 메인보드가 불량이기 때문에 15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고, 저희한테 올 때도 그래서 저는 이제 말씀을 드렸죠. 저는 어차피 이게 뭐 1년이면 뭐 그거는 뭐 어쩔 수 없잖아요. 그 업체에서 AS 기간을 1년으로 정한 거기 때문에 그거는 뭐 왈가왈부 해서는 안 되는데, 뭐 한 달 지나서 뭐 15만 원을 뭐 청구를 하는 거는 뭐 그 업체는 뭐 업체 입장에서 보면 뭐 당연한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, 그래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죠. 원래 이 컴퓨터가 새 거면 메인보드도 AS가 3년이다. 예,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죠. 무상 3년 기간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저희 쪽에서 서비스를 하면 제가 조립 대행비, 그러니까 조립 대행비가 아니고 AS 대행비를 제가 받는다. 저는 한 AS 대행비 뭐 택배 보내고 뭐 조립하고 뭐 이거 테스트까지 다 해서 한 5만원 정도 받거든요. 뭐 이것도 좀 어떻게 보면 비싼 금액일 수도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, 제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굉장히 비싼 금액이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. 예. 그거 다 빼고 뭐 테스트하고 가서 택배 보내고 이런 일련의 행동들이 아무래도 이제 좀 저로서는, 예, 뭐 이렇게 뭐 비싼 금액이라고 안 느끼지만 뭐 또 여러분 또 생각은 다를 수 있으니까 아무튼 각설하고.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, 그렇지 않아도 이거 켜봤어요. 가지고 오자마자 제가 켜봤는데, 켜봤어. 켜봤는데 업체에서는 뭐 메인보드 불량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실제로 켜보면 느낌이 쎄하죠? 예, 화면 잘 나옵니다. 이거는 이제 보드는 ECS 보드고 저는 쓰지 않는 ECS 보드이고, 보시는 것처럼 화면이 잘 나와요. 그래서 좀 당황했죠. 왜냐면 그분께서 이제 고장이라고 말씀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저도 이제 고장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테스트하려고 켰는데 잘 켜지는 거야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그쪽에 뭐 모니터 불량이라든지 아니면 뭐 멀티탭, 뭐 모니터 케이블 불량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쪽의 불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제 생각에는 뭐 믿는 도끼에 발등이 찍힌 게 아니냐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예. <laughs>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예. 믿는 도끼에 발등이 찍히는 그런 상황이지 않을까. 근데 그분이 아마 출장 와서 점검해봤는데 뭐 그거 모를까요? 예. 제 생각에는 아마 다 아는데 이제 돈 받아 먹으려고 아무래도 이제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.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 뭐 아닐 수도 있고 아님 말고. 예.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이제 그 업체, 아니 뭐 이거 뭐 어떻게 말해야 되나? 아무튼 예, 그런 업체들하고는 예, 거래하시면 안 돼요. 네. 아무튼 그래서 요거는 뭐 손님하고 얘기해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던 거 있죠? 그런 내용들, 뭐 모니터가 불량이라든지 모니터 케이블 불량, 멀티탭 불량, 아니면 파워선이 불량일 수도 있고 뭐 그런 거 있을 수도 있으니까 요거는 제가 뭐 조금 더 테스트 해보고 예, 이상이 없으면 다시 이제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